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어, 교회에서 얼굴은 자주 봤는, 자주 봤는데 누구인지 또 어느 부서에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어, 짧게 소개하자면 어, 유치부에서 사역하고 있는 조성인 전도사입니다. 어, 많이 부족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교육, 저를 교역자로 만나주시고 또 사랑해주시는 우리 평성, 평성교회 가족 여러분께 늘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수요 예배 때 설교를 하게 되면 어떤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러던 와중에 오늘의 본문으로 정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희 이제 친동생과의 대화 도중이었습니다. 참고로 저와 저 친동생은 어릴 적부터 교회를 다녔음에도 불, 아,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이십 대 때 군대를 가게 됐는데 어, 그 군대에서는 교회를 못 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교회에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아주 귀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 자기 형이 이제 신학대학원에 다닌다고 또 평성교회 전도사라고 어, 성경이라든지 아니면 신학적이란, 신학적인 것들을 저에게 자주 묻는다라는 것입니다. 어, 올 초에 저에게 삼위일체가 뭐냐고 물었습니다. 삼위일체를 말하려면 먼저 삼위에 대해서 얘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성부에서 성은 한자로 성스러울 성, 거룩할 성자를 쓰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야. 그리고 성부에서 부는 아비부자를 쓰는 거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버지이신 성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이신 성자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는 아무렇지도 않던 친구가 성령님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고개를 갸우뚱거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성령님? 성령님이 누군데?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세히 보니 이 친구가 성령님에 대해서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잘 외우고 있는 사도신경부터 시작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마지막으로 성령을 믿사오며를 말하자 그제서야 조금은 오해가 풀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약간 좀 놀랐습니다. 그래도 이 친구가 지금은 교회를 안 나가고 있지만 이십 년 동안이나 교회를 다녔고 또 어릴 때는 저보다 훨씬 더 믿음이 좋았기 때문에 성령님을 믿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성령님이 누군지는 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성령님의 존재조차 모른다라는 것이 저에게는 조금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저 자신을 되돌아보니까 아, 저 자신도 신앙생활을 한참 하고 나서야 아, 이분이 성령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은 누구이실까요? 성경에서는 성령님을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여호와의 영 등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으로는 보혜사라고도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보혜사는 곧 성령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통해 보혜사가 성령님인 것은 알겠는데 보혜사는 또 무슨 뜻일까요? 어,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 보호자라고 하고 영어 성경인 엔에이에스비에서는 돕는 자라는 뜻의 헬퍼라고 합니다. 즉 보혜사 성령님은 나를 지키고 돕기 위해 힘쓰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림 하나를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천팔백팔십일 년 프랑스 화가 에밀 라누의 돕는 손이라는 그림입니다. 어, 그림을 보니까 아이가 굉장히 진지하고 또 심각한 표정으로 노를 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넓은 바다 가운데에서 배가 앞으로 휘청이지 않고 똑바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아이와 노인 중에 누가 노를 저어서이겠습니까? 바로 노인이 노, 노를 저어주는 덕분에 이 망망한 바다 가운데에서도 배가 똑바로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보혜사 성령님은 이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위로하시고 축복하시고 사랑하시고 진리를 가르치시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그림의 망망대해와 같은 어려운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과 노력을 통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반듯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성령님의 능력과 은혜 덕분입니다.
갑작스럽지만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한 가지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예수님은 어디에 계신가요? 어, 성경과 사도신경을 보면 예수님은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성령님은 어디에 계신가요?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셔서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본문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바로 우리 마음속에 내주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셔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확신을 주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거나 기도할 때면 흔히 성령 충만을 구하고는 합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조금 전에 성령님께서 어디에 계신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렇습니다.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순간에도 우리의 마음속에 내주하셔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방금 읽은 본문은 술 취하지는 말고 반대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은 무슨 뜻일까요? 성령 충만에서 충만이란 가득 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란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적인 다른 불순물들은 제거하고 오직 성령으로만 가득 차 있는 상태, 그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컵이 있습니다. 어, 이 컵을 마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컵이 마음이라고 생각할 때 이것을 술로 가득 채운다면 마음속에 술로 가득 찬 사람은 어떠한 말과 행동을 하겠습니까? 아마 굉장히 이상한 말, 이상한 행동을 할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 자리에서 술로 가득 찬 상태로 설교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와, 이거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하지 않습니까? 근데 반면에 제가 성령이 충만해져서 설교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매일 술에 빠져 산다고 했을 때 그 가정은 어떠한 모습이 되겠습니까? 반면에 여러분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직장 동료 중에 한 사람이, 친구 중에 한 사람이, 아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중에 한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친구는 어떻게 달라지겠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성경은 꼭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너희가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줄 수는 없겠니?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말하고 행동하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어줄 수는 없겠니? 세상의 사람들이 너희의 성령 충만한 삶과 행실을 통하여서 위로와 용기를 얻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내가 나와 함께 해줄 수는 없겠니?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성령 충만하십니까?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전도사는 성령 충만한 사람일까요? 너무나 안타깝고 부끄럽게도 어, 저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 세상적인 생각, 세상적인 욕심과 꿈, 세상적인 말과 행동이 여전히 제 마음속에 있음을 저 자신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인사드렸을 때 유치부에서 사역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저는 유치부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우리 오 세, 육 세, 칠 세 친구들을 통해서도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는 합니다. 하루는 제가 유치부 예배 시간에 설교를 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설교를 한창 하고 있는 도중에 한 친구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아, 좀 늦었네. 아, 늦게 온 것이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했습니다. 예배가 끝이 나고 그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어, 가명으로 그 친구 이름을 제가 평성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와, 우리 평성이 왔어? 아, 평성이 잘 지냈어. 평성이 근데 오늘은 어쩌다 늦었어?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눈시울이 붉어지더니 교회 가고 싶어서 울었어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뭉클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참 감사했습니다. 그 시기에도 코로나 확진자가 한참 나왔을 때였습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학교에 들어가지도 않은 어린아이가, 죄송합니다. 학교에 가지도 않은 어린아이가 교회에 나간다는 것이 조금은 두려웠나 봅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그 어린 꼬맹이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누가 주신 마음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민수기에서 열두 정탐꾼에 대해 설교를 하였습니다. 유치부가 요새는 가정에서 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 저는 줌으로 설교하는 와중에도 아이들에게 많은 질문을 하고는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열두 정탐꾼을 보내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어요. 그런데 그 열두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의 사람들을 보았는데 자신들은 이 그림처럼 키가 작은데, 이렇게 그림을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키가 작은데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이렇게 이 그림처럼 엄청 큰 거인이었어요. 그러자 정탐꾼들은 자신들이 키가 작다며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생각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길 것 같아요? 아니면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 이길 것 같아요? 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이스라엘이 이길 것 같다고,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동그라미, 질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X라고 제가 한번 이렇게 질문을 던졌거든요. 자, 우리 성도님들은 이스라엘이 이길 것 같습니까? 질 것 같습니까? 한번 어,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동그라미를 들어주시고, 아, 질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X 한번 표시해 보시겠습니까? 와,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은 역시 동그라미가 많군요. 그런데 유치부의 대부분의 친구들은 X를 더 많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의 눈은 참 정확합니다. 이렇게 작은 사람들이 거대한 사람과 전쟁을 하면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평성이는 너무나 당연하다라는 듯이 동그라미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평성이의 눈은 저에게 꼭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전도사님, 이렇게 작은 사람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만한 거인이 아니라 더 큰 거인이 와도 당연히 이길 수 있지요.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까지 거인 하나 못 이기겠어요? 라는 식의 말입니다. 마치 여호수아와 갈렙이 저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불평과 원망을 하던 그 열 명의 정탐꾼과 또 이스라엘 사람들과 도대체 무엇이 달랐을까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성경은 내 종 갈렙은 마음이 그들과 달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십니까? 우리 모두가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그러한 마음입니까? 아니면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과 같은 마음이십니까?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지금 너무나 큰 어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마주했던 가나안의 거주민과 성읍들은 이천이십일 년인 현재에도 여전히 우리를 맞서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도 저마다의 삶의 무게로 어려움이 하나씩 있을 줄 압니다. 건강의 문제로, 어, 가정의 문제로, 학업의 문제로, 취업의 문제로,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도 계실 줄 압니다. 이럴 때 서로가 서로의 손을 잡아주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눈물도 닦아주고 함께 기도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모일 수조차 없으니 얼마나 답답하고 또 힘이 드십니까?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싶은데 교회에 마음 편히 나올 수조차 없으니 도대체 얼마나 지치고 고달프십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세상살이는 어렵고 힘이 드는데 우리는 얼마나 연약하고 미숙한지 무엇을 어떻게 기도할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전지전능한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무지한 존재인지, 우리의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절박한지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기 위하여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조차 없을 만큼의 깊은 탄식으로 성령은 우리를 위해 친히 기도하고 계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성령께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힘든 만큼 가정과 직장과 세상 곳곳에서는 어렵고 지친 사람들이 많을 줄 압니다. 그곳에서 저와 여러분은 똑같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들과는 마음이 달랐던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성령 충만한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에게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그들과 아, 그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시고 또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이 시간 우리가 정말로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은 바로 성령 충만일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말씀은 구하는 자에게 하늘 아버지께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이것은 질문이 아닙니다. 간절하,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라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명령이자 약속입니다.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떠오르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이 가사가 꼭 제 마음 같았습니다. 성령님, 부끄럽습니다. 제가 이름은 전도사인데 제가 제 마음을 보니까 더럽고 부족하기만 할 뿐 제 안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정말로 선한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이 가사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제 마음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라는 당신의 그 말씀이 저는 아닙니다 라고 당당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성령님, 당신의 마음을 제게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지금부터라도 우리를 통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신 성령님을 믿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우리 마음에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을 수 있는 확신을 주셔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게 하옵소서. 지치고 힘든 성도님들 있습니다. 성도, 성령님 위로하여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나눈 기도의 제목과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제 마음 가운데 선한 것이 없고 연약하고 부끄럽고 말합니다. 주님, 이전의 삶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성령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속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성령님의 말씀과 성령님께서 주시는 행동을 통하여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힘드신 성도님들도 있을 줄 압니다. 성령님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예수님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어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나안의 거인들과 성읍과도 같은 삶의 어려움으로 눈물 흘리고 있는 성도님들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어서 주님의 권능과 은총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